할렐루야. 5월 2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께서 가장 좋은 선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친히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찬송드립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얘가 나오미냐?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로부터 조건 없는 사랑, 특별히 무한한 사랑을 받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상대로부터 계산하지 않고 자신의 전부를 다 내어주어 손해를 손해라 생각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사랑해준 사람이 있었습니까? 이것은 아마 부부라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 안에는 탐욕이 들어있어서 계산하는 것이 굉장히 빠릅니다. 어떻게든 나한테 손해보는 것은 피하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읽은 본문 룻기 1장 15절부터 보시면 룻을 통하여 보여주는 요즘 말로 찐 사랑이라고 하는데 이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며느리 룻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에 앞서 한 번 더 모압으로 되돌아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오르바는 모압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갔기 때문에 혹시 룻도 그 오르바를 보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나 라는 생각에 나오미가 마지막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룻은 자신의 사정을 얘기합니다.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 확신과 결단에 찬 마음으로 이 룻이 나오미에게 굉장히 유명한 말을 전하는데 우리 16절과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무엇을 느끼십니까? 혹시 이런 며느리는 세상에 없다, 며느리를 자랑하시겠습니까? 아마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룻은 떠나도 아쉬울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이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룻이 나오미를 따라간다면 룻 자신의 앞날도 어떻게 될지 모르죠. 모압이라고 하는 고국을 떠나 남편도 없고 아이도 없고 더군다나 친정 엄마도 없이 오직 시어머니 한 분만을 따라가는데 룻에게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모압 사람 룻이 자신을 따르던 신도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개종을 의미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룻의 결정보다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 베푸신 은혜로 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나오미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룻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변치 않는 사랑을 나타내 주신 것이죠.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갔던 이 나오미의 상태가 텅 빔이라고 한다면 다시 돌아올 때는 룻과 함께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룻이라고 하는 이름은 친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룻은 끝까지 나오미의 친구가 되어주며 곁에 있어 주겠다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굉장한 고백인데요. 룻 자신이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났을 때는 여호와께서 벌을 내리시고 더 큰 벌을 내리셔도 괜찮다라는 확신에 찬 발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당돌한 며느리가 있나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이 당돌한 며느리 룻을 본 나오미는 더 이상 너 고국 모압으로 돌아가라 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 모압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돌아가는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지만 한 84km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한 4일에서 한 7일 정도 되는 그 거리인데요. 흉년이 들어서 모압이 갈 때는 그 남편들, 아들들이 함께 갔었고, 어떻게 보면은 먹는 것이 있고, 뭔가 잠깐이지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졌기 때문에 가벼운 발걸음으로 갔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압에서 다시 베들레헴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돌아올 때는 아마 이 나오미가 다 잃고 가진 것 없이 빈몸으로 돌아와서 누구 하나 자기 자신을 반겨줄 사람 없을 정도로 처절한 상태라는 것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고국을 버리고 나오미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떠난 그 사람이 모압에서 남편과 자식을 잃어버리고 처량하게 돌아와서 사람들을 마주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나오미와 룻을 사람들이 떠들면서 소문을 냅니다. 나오미를 마주하면서 너가 나오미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는 이 말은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나오미를 비아냥거리면서 너 왜 왔냐? 이렇게 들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나오미는 그래서 사람들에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이 지금 어떤 처지에 있는가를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의미를 풀자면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전능자가 나를 괴롭혔다. 나는 풍족했지만 여호와께서 내 것을 다 비워내셨다. 여호와가 나를 징벌하셨고 괴롭게 하셨는데 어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수 있느냐? 자신의 처한 신세를 한탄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은 희락, 기쁨, 즐거운, 사랑스러운 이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마라라고 불려졌을 때 이 마라는 쓰다, 비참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오미가 자신을 마라라고 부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자가 느끼는 그런 고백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오미를 괴롭히게 하고 징벌을 준 것입니까? 그것은 아니죠. 나오미 자신의 선택으로 얻어진 결과입니다. 나오미 자신이 처한 삶이 공허하고 앞날에 대하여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전혀 예측 불가능한 두려운 상태 속에 지금 나오미가 처해 있고 그런 나오미를 룻이 따라갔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오미와 룻을 베들레헴으로 부르셔서 그들이 돌아왔는데 22절에 보니까 보리 추수가 시작할 때라는 그런 여지를 남겨두고 오늘 본문이 끝나게 됩니다. 결국 추수할 때는 수확이 있다라는 것을 남겨두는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아마 알려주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룻과 나오미에게 베푸신 사랑과 은혜는 절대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텅 빈 인생, 공허한 삶이 그들 앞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에게는 공허함이 채워지고 풍족하게 새로운 일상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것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는 책이 바로 이 룻기이죠. 바로 그래서 이 룻기를 통해 하나님이 평생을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룻은 모든 것을 버리고 어머니 나오미를 따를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텅 빈 상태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고 그 부르심에 동참했을 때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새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가지시기 바랍니다. 룻은 나오미를 따르는 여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희생과 포기가 있었지만 그 희생과 포기는 나오미를 통하여 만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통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공허하고 텅 빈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불러주셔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맛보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우리를 크신 사랑 안으로 불러주셔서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소망이 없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큰 은혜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나 스스로에게 부정적인 말, 소망 없는 말을 뱉지 않기를 바랍니다. 남들과 나 자신을 비교해서 발견된 부족함이 혹시라도 있을 때 그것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지 맙시다.
절망적이고 답이 없고 길이 없는 것 같아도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게 하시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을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보게 하시고 우리 안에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스스로의 힘을 믿고 사는 자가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아야 형통함을 누리며 만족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그 믿음으로 살도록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를 말씀으로 부르셔서 마라가 아닌 나오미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요. 룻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나오미를 따라왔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나오미처럼 살게 하셔서 우리를 누군가는 바라보게 하셔서 우리를 따르도록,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을 만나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통해 영혼 구원하는 추수가 단 한 사람이라도 맺혀지는 그런 풍년이 일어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붙잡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가정과 직장, 삶의 자리에 이 한 영혼이라도 거룩한 하나님의 추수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복된 인생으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이고 그 추수의 기쁨을 우리도 누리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고 그 은혜를 누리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신 곳은 추수할 수 있는 곳으로 주께서 부르셨습니다. 험난한 인생, 공허한 인생이지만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그 앞에 추수할 수 있는 기쁨, 주님이 주시는 형통과 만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분 한 분에게 이 룻기 말씀을 통해서 채우시는 하나님, 먹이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없는 자들에게도 그 사랑이 전해질 수 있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룻이 나오미를 쫓아갔을 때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 따라간 것처럼 나의 하나님을 누군가 바라보고 누군가 나의 하나님을 함께 따라오며 함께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한몸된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오늘이 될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 감사와 기쁨만 가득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